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티 스토리텔러 묘니조니의 세계도시 여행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일 박 이 일 여행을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후쿠오카에 간 이유는 단 하나, 스키야키를 먹기 위해서였어요. 지인 부부가 먼저 후쿠오카 여행 중이었는데 주말에 합류하면 어떻겠냐는 제안에 바로 티켓팅을 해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첫 목적지는 하카타에서 차로 약 삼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섬 시카노시마로 향했습니다. 우미노 나카미치와 가느다란 도로로 이어진 섬인데요. 섬에 진입해서는 시카노시마 서북부에 위치한 가스마 해수욕장으로 향했습니다. 대한해협이라고 불리는 한국과 일본 규슈 사이의 바다가 보이는 곳인데요. 잔디밭과 소나무가 운치 있게 어우러져 있고 모래사장이 좋고 서핑하기도 좋아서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해변 근처에 왔으니 신선한 해산물 식당으로 향했는데요. 해수욕장 근처에 해산물을 파는 와키 식당을 갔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수족관에 물고기들이 보였는데요. 일본어로 써있는 메뉴판을 번역기의 도움을 받아가며 메뉴를 골라 시켜봤습니다. 메뉴는 정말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다음으로 다자이후 텐만구로 향했습니다. 다자이후 텐만구 입구에는 특별한 스타벅스 매장이 있는데요. 이 컨셉 스토어는 입구에서 가게 내부까지 짜임식 목조로 지어져 있어요. 일본의 유명 건축가 쿠마 켄코가 설계했다고 하네요. 다자이후 텐만구는 학문과 문화예술의 신을 모시는 신사인데요. 한 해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합격을 기원하는 수험생들이 많이 찾아온다고 해요. 일본 신사에서는 제비뽑기처럼 운세를 볼 수 있는 종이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이걸 오미쿠지라고 합니다. 뽑은 제비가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에는 오미쿠지를 묶는 곳에 잘 묶어두는데요. 이렇게 묶어두면 나쁜 운세가 좋은 운세로 변한다고 해요. 다자이후 텐만구에는 황소 동상도 있는데요. 입구에 있는 가장 큰 동상을 비롯해 신사 주변에 총 열한 개의 황소 동상이 있다고 해요. 황소의 머리를 쓰다듬으면 지혜를 얻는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쓰다듬은 탓에 황소 머리 부분에 광택이 납니다. 다자이후 텐만구 근처의 뮤지엄 로드도 한적하게 걸었는데요. 신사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는데 한 블록만 벗어나도 한가로운 풍경이 펼쳐지는 것이 신기하더라고요. 해질녘 일본 마을 풍경을 감상한 뒤에 드디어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 스키야키를 먹으러 하카타역으로 향했습니다. 일본에서 스키야키 전문점으로 유명한 닌교초 이마한. 도쿄에 있는 닌교초 본점을 비롯해 일본 도쿄에 아홉 개, 그 외 지역에 네 개의 매장이 있는데요. 그중 한 곳이 후쿠오카예요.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시작된 닌교초 이마한은 일본 스키야키 하면 떠오를 정도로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저희는 미리 예약은 하지 못해서 현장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 후에 입장을 했어요. 에피타이저와 식사, 디저트가 나오는 스키야키 세트를 시켜봤습니다. 스키야키에 나오는 소고기는 쿠로게 와규, 암소인데요. 풍미 가득하고 녹는 점이 낮은 지방이 함유되어 있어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컨시어지가 다 알아서 조리해주기 때문에 편안하고 즐겁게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숙소는 하카타역과 가까운 호텔 레솔에 묵었는데요. 삼성급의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일본 호텔답게 면적이 좁긴 했지만 깔끔하고 위치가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욕장을 쓰기 편하게 옷과 가방 등을 미리 세팅해 주더라고요. 호텔 근처에서 맥주 한 잔을 하며 일 박 이 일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행복하고 안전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